아니, 너, 내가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남원의 춘향으로 왔습니다. 동생이랑 함께 왔어요.
남원 오세요.
다 찍었어?
이제 그만 찍. 아, 딱히 유튜브 한 사람들 대단하다. 어떻게 카메라 앞에서 말을 하지?
말해.
순창에서 좀 떨어진 남원 놀러 오세요. 제가 드라이브 한번 싣고 들어가겠습니다. 풍경 끝내주죠?
아, 멋있다. 잘 나오네. 아, 내 카메라 들고.
왜?
영상 찍자.
아, 여기 진짜 뭐 자연 그대로지.
저기 가볼까? 저기 가볼까?
한번 해보자. 더워 죽겠는데.
너 촬영하면. 3, 2, 1. 오! 내 타이밍 맞춰 나왔어.
아, 시원해. 시원해?
머리가 젖었습니다. 아, 저기.
공사 중이네.
사랑의 동전 던지. 야, 우리 동전 던져볼래?
동전이 없어.
나 있어.
아, 진짜?
이거 있어봐.
어디다 던지는 거야?
나 동전 다 썼는데? 어? 야, 나 못 맞출 것 같아.
들어왔어?
들어갈 뻔했어. 아, 진짜 아깝다. 진짜 거의 앞에까지 갔다. 역시. 아, 여기 예쁘네. 저 이몽룡이랑 춘향이야? 아, 근데 이거 밤에 보면 좀 무섭겠다. 부용당. 춘향과 이도령이 백년 가약을 맺은 장소.
와, 진짜.
춘향전의 집입니다.
와, 진짜 무섭다 이거.
아, 왜?
그래, 이러니까 춘향이 어? 끌려가지. 장난 못 치고.
저 그네다. 저 갈 수 있나?
그래. 갈 수 있지.
나 그네 타러 가요. 응? 저희는 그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
아, 이런 것도 있네.
아, 너 저거 잘하냐? 이거 한번 해볼래?
잠깐만, 이게 뭐지?
이게 딱 던져서 고리 걸게 하는 거 있잖아.
아, 그거.
우리 저거 대결해보자. 어?
어.
대역죄인,
제가 뭐 잘못했답니까?
너의 죄를 고하시거라.
내 죄는 잘생긴 죄. 아. 끈을 잡아, 끈을. 너 안 나가, 너가. 밥을 안 먹었더만. 배 아프다.
제가 발을 보여주겠습니다.
내 주먹만 하네.
<laughs>
이거 누나 얼굴만 하다.
뒤질래? 이곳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춘향전의 집. 달은 왜 있는 걸까요?
야, 밤 되면 진짜 예뻐. 밤 되면 이게 반짝반짝 빛나갖고 내 얼굴도 반짝반짝.
밤까지 있었어, 근데?
아니, 약간 그럴 것 같다는 거지.
아, 뭐야. 그러니까 안 봤다는 거지. 아, 문 닫힌다. 띠로리. 이제 우리는 갇혔습니다. 저곳에 보면 안녕 여러분. 안녕 여러분. 네, 노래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춘향전의 집을 다 돌아봤습니다. 서울이 더 볼 게 많네요.
서울? 아니야, 전라도야. 전라도 화이팅! I'm 전라도 man.
전라도 화이팅. 남원 화이팅.